어느 날 문득 몸이 납처럼 무거워질 때가 있다. 해야 할 일은 산더미인데 손끝 하나 움직이기조차 어렵고 평소처럼 웃고 대화하지만 어딘가 공기가 다르다. 겉으로는 멀쩡한데 내면 어딘가에서 보이지 않는 울음이 번지고 있다. 그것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영혼이 조용히 보내는 구조 신호다. 칼 융은 인간이 자기 자신과의 연결을 잃을 때 무의식이 몸을 통해 메시지를 보낸다고 말했다. 멈춤은 게으름이 아니라 구원이다. 너무 오래 달려온 마음에게 잠시 앉으라고, 아직 듣지 못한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라고 영혼이 부드럽게 당신을 끌어당기는 순간이다. 몸이 멈추면 우리는 당황한다. 세상은 멈추는 자를 실패자로 본다. 그러나 영혼의 속도는 세상의 시계와 다르다. 세상은 직선으로 달리지만 영혼은 원을 그리며 걷는다. 돌아가고 서고 다시 나아가며 그 모든 순환 속에서 진짜 나를 기억해낸다. 그래서 몸이 멈출 때 사실은 내면에서 커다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겉으로는 정지처럼 보여도 보이지 않는 차원에서는 오래된 감정이 풀리고 잊혔던 기억이 표면으로 떠오른다. 가끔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그저 앉아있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 고요함 속에서 무언가가 조용히 깨어난다. 마음 한켠에서 오래 참아온 울음이 숨소리처럼 새어나온다. 우리는 그 울음을 두려워하지만 사실 그것이 진짜 회복의 시작이다. 울음은 약함이 아니라 억눌렸던 진심이 형태를 찾는 과정이다. 감정은 흘러야 정화되고 흘러야 생명을 되찾는다. 당신의 몸이 멈출 때 그것은 끝이 아니다. 그 멈춤은 당신을 다시 살리려는 영혼의 언어다. 더 이상 외면하지 말고 그 목소리를 들어야 한다. 괜찮은 척 하느라 놓쳐버린 진짜나 그 조용한 내면의 울음이 말하고 있다. 이제 그만 달려도 돼. 이제 나를 봐줘. 지금의 무기력은 무너짐이 아니라 귀환이다. 잃어버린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귀한 길 위에서 영혼은 울음으로 길을 비춘다. 멈춰있는 당신의 몸 안에서 이미 새로운 숨이 자라고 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요즘 너무 피곤해. 하지만 그 피로가 정말로 몸에서 온 걸까? 아무리 자고 쉬고 좋은 음식을 먹어도 풀리지 않는 무거움이 있다면 그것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 지친 것이다. 칼 융은 영혼은 외면당할 때 병든다고 했다. 우리는 사회 속에서 맡은 역할을 완벽히 해내려 애쓰며 살아간다. 좋은 사람, 성실한 사람, 상처받지 않는 사람. 그러나 그 가면 아래에는 한결같이 말하지 못한 감정이 쌓인다. 그것은 흘러가지 못한 눈물처럼 응고되어 마음속 깊은 곳에 멍울을 만든다. 그 멍울이 커질수록 삶은 점점 무거워진다.
진짜 피로는 하루의 노동이 아니라 하루 동안의 억압에서 생긴다. 하고 싶은 말을 삼키고 표현하고 싶은 감정을 눌러두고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스스로를 조정할 때마다 영혼은 한 조각씩 멀어진다. 겉으로는 멀쩡히 움직이지만 내면은 조용히 마비되어 간다. 이것이 마음의 피로다. 몸의 피로는 쉬면 낫지만 마음의 피로는 정직함으로만 회복된다. 진짜 나를 숨기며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점점 자신이 누구였는지를 잊는다. 나는 괜찮아. 그 정도쯤은 참을 수 있어. 그렇게 말하며 버텨온 시간은 사실 스스로를 잃어버린 시간이다. 그래서 융은 진정한 회복은 자기 진실로의 귀환에서 시작된다고 했다. 지금 느끼는 피로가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면 그것은 영혼이 보낸 편지일지도 모른다. 이제 그만 나를 속이지 말아줘. 나는 너의 진짜 목소리를 듣고 싶어. 조용히 앉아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나는 누구의 인생을 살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떤 감정을 억누르고 있는가? 그리고 그 대답이 눈물이라면 괜찮다. 그 눈물이야말로 억눌린 마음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다. 이제는 그 멍울을 풀어낼 때다. 타인의 기준이 아닌 나의 리듬으로 살아갈 때 피로는 자연스레 사라진다. 마음이 쉬어야 몸도 비로소 쉰다. 진짜 피로는 진짜 나와 멀어졌을 때 찾아온다. 그러니 지금 느끼는 이 무거움은 당신이 다시 자신에게 돌아가야 할 때라는 영혼의 조용한 신호다. 겉으로는 평온한 하루인데 이유 없이 마음이 가라앉는 날이 있다. 사소한 일에 울컥하고 갑자기 모든 게 허무하게 느껴지는 순간, 그때 우리는 스스로를 나무란다. 왜 이러지? 아무 일도 없는데. 하지만 아무 일도 없기 때문에 바로 그 순간 무의식이 말을 건다. 그것은 조용한 울음의 형태로 우리를 부른다. 칼 융은 무의식을 단순히 억눌린 기억의 저장소로 보지 않았다. 그는 무의식을 하나의 살아있는 존재로 이해했다. 그곳에는 우리가 미처 다루지 못한 감정과 상처, 그리고 잊은 듯하지만 여전히 우리를 움직이는 그림자가 머물러 있다. 이 무의식은 침묵 속에서도 쉼없이 우리에게 신호를 보낸다. 그 신호는 때로는 반복되는 꿈으로, 때로는 이유 없는 피곤함이나 불안으로 나타난다. 그리고 가장 자주 등장하는 형태가 바로 조용한 울음이다. 그 울음은 귀로 들을 수 없지만 몸은 그것을 기억하고 반응한다. 심장이 미묘하게 조여오고 목이 막히고 갑자기 눈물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그건 당신 안의 무의식이 나 아직 여기 있어 라고 말하는 순간이다. 우리는 대개 그 신호를 외면한다. 일에 몰두하거나 사람 속에 파묻혀 그 감정을 잊으려 한다. 하지만 그렇게 할수록 울음은 더 깊은 곳으로 숨어 들어가 나중에는 불면, 불안, 관계의 충돌로 변형되어 나타난다. 융은 말했다. 무의식을 외면하면 그것은 운명이 되어 당신의 삶을 지배하게 된다.
그래서 울음은 경고가 아니라 초대다. 무의식이 우리를 망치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다시 진실한 방향으로 돌려놓기 위한 사랑의 방식이다. 조용히 귀 기울이면 들린다. 그 울음은 단순히 슬픔이 아니다. 그 안에는 용서받지 못한 감정, 표현되지 못한 사랑, 그리고 여전히 살아있는 열망이 숨어있다. 우리가 그 울음을 들어줄 때 무의식은 더 이상 숨어있지 않아도 된다. 오늘 잠들기 전 잠시 눈을 감고 물어보자. 내 안에서 아직 울고 있는 감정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 답이 말로 나오지 않아도 괜찮다. 눈물이 한 줄기 흘러내린다면 그것이 바로 무의식이 보낸 답장이다. 그 조용한 울음 속에서 당신의 영혼은 지금 회복의 길을 걷고 있다. 세상은 늘 우리에게 앞으로 나아가라고 말한다. 쉬는 건 낭비라 하고 멈추는 건 실패라 한다. 그러나 칼 융은 말했다. 멈추는 순간 영혼은 비로소 자신을 찾기 시작한다. 멈춤은 후퇴가 아니라 방향을 재정립하는 시간이다. 우리가 바쁘게 달려온 길 위에서 잠시 걸음을 멈출 때 그 고요 속에서 진짜 나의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한다. 처음에는 낯설다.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니 불안하다. 그러나 그 불안은 우리가 너무 오래 외면해온 자신이 다시 눈을 뜨는 증거다. 사람들은 종종 묻는다. 나답게 산다는 게 뭘까? 그 질문의 답은 멈춤 속에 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에 우리는 역할을 내려놓고 직장인, 부모, 배우자라는 이름들 너머의 순수한 존재로 돌아간다. 그곳에서 들려오는 내면의 목소리는 작지만 진실하다. 나는 지금 행복한가? 나는 나를 존중하고 있는가? 이 질문들이 들릴 때 이미 회복은 시작된 것이다. 멈춤의 시간에는 억눌렸던 감정이 모습을 드러낸다. 불안, 분노, 슬픔, 두려움. 평소라면 외면했을 감정들이 천천히 수면 위로 떠오른다. 그 감정들을 밀어내지 말고 그저 바라보라. 그들은 나를 괴롭히려는 게 아니라 나를 이해받고 싶어하는 내 안의 조각들이다. 그 조각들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분열된 존재가 아니다. 융은 이것을 통합 integration이라 불렀다. 밝음과 어둠, 강함과 약함, 성공과 실패, 그 모든 것이 나의 일부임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영혼은 평화를 되찾는다. 멈춰있는 지금이 어쩌면 가장 용기 있는 순간일지도 모른다. 세상이 요구하는 속도를 거부하고 자신의 리듬으로 돌아가려는 결단이기 때문이다. 조용히 숨을 들이쉬며 말해보자. 나는 지금 멈춰 있지만 잃어버린 나를 찾고 있다. 그 한마디가 고요한 내면의 빛을 깨운다. 멈춤은 텅 빈 시간이 아니다. 그 안에는 자라나는 이해, 용서, 그리고 자기 회복이 있다. 당신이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면 그건 이미 자신을 다시 만나고 있다는 뜻이다. 멈춘 당신은 다시 태어날 준비를 하고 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종종 견디기 어렵다. 적막은 너무 크고 침묵은 너무 무겁다. 그래서 우리는 소음을 찾아 나선다. 음악을 켜고 휴대폰을 열고 누군가와 억지로 대화를 나눈다. 그러나 그렇게 외부의 소리를 키울수록 내면의 목소리는 더 멀어진다. 칼 융은 말했다. 혼자 있을 수 없는 사람은 자기 자신과도 화해하지 못한 사람이다. 진짜 고독은 고립이 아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과의 깊은 대화를 위한 초대다. 세상의 소리가 사라질 때 비로소 영혼의 속삭임이 들린다. 그 소리는 크지 않다. 마치 오래된 친구가 문틈으로 건네는 인사처럼 조용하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이제 나를 좀 들어줘. 우리가 외로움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 속에서 마주하게 될 진짜 나 때문이다. 세상 속에서 연기하던 모든 역할을 벗겨내면 남는 건 꾸밈 없는 존재, 상처받은 나, 그리고 아직도 사랑을 갈망하는 영혼이다. 그 만남은 때로 아프지만 동시에 해방이다. 왜냐하면 그 순간 우리는 다시 진짜 인간으로 돌아가기 때문이다. 고독은 우리를 침묵으로 몰아넣는다. 그러나 그 침묵 안에는 질문이 있다. 나는 누구인가? 무엇을 잃었는가? 지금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 질문은 대답보다 중요하다. 왜냐하면 그 물음 자체가 이미 자기 이해의 시작이기 때문이다. 혼자 있는 시간에 눈을 감고 호흡을 들여다보라. 숨을 들이쉴 때마다 자신을 초대하고 내쉴 때마다 불필요한 기대와 두려움을 흘려보내라. 그 단순한 리듬 안에서 당신의 영혼은 다시 말을 걸기 시작할 것이다. 나는 여전히 여기 있어. 너를 떠난 적이 없어. 고독은 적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을 치유하기 위해 찾아온 가장 깊은 동반자다. 누군가의 관심이 아닌 자신의 온기로 채우는 시간. 그 순간 외로움은 더 이상 공허가 아니라 평화가 된다. 세상은 외로움을 약점이라 부르지만 융은 그것을 자기 발견의 시작이라 했다. 혼자 있는 그 시간은 결코 비어있지 않다. 그 안에는 이해받고 싶었던 당신의 영혼이 앉아있다. 조용히 들어보라. 그 목소리는 울지 않는다. 단지 이렇게 말한다. 이제야 네가 나를 봐주는구나. 세상은 달린다. 사람들은 목표를 세우고 성과를 내고 더 빨리 성장해야 한다고 말한다. 하루를 쪼개어 쓰고 밤을 희생하며 멈추면 뒤처질 것 같은 두려움 속에서 살아간다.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의 영혼은 천천히 걸으며 숨을 고른다. 세상이 요구하는 속도와 영혼이 원하는 속도는 다르다. 그 차이를 인정하지 못할 때 우리는 서서히 닳아 없어지기 시작한다. 칼 융은 인간의 내면적 움직임을 자연의 리듬에 비유했다. 봄이 오기 위해 겨울이 필요하듯 성장은 반드시 침묵의 시간을 통과해야 한다. 하지만 현대의 삶은 이 순환을 잊게 만든다. 끊임없이 달리면서도 왜 이렇게 허무한가? 그건 아직 마음이 멈추지 못했기 때문이다. 몸은 달리지만 영혼은 아직 그 자리에 서 있다. 우리는 스스로를 재촉한다. 빨리 나아져야 해. 더 열심히 해야 해. 하지만 영혼은 그 재촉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녀는 느리고 섬세하며 순환적이다. 영혼은 직선이 아니라 원을 그리며 걷는다. 되돌아가고 머물고 다시 출발한다. 그래서 영혼의 속도에 맞추려면 먼저 기다림을 배워야 한다. 울음도 그렇다. 사람들은 빨리 울음을 멈추라고, 이제 그만 잊으라고 한다. 하지만 울음은 강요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자신만의 리듬이 있다. 그 리듬은 치유의 박동과 닮았다. 눈물이 다 흘러나오기 전까지는 마음은 진짜로 비워지지 않는다. 그러므로 느리게 울 수 있는 사람만이 진짜로 회복된다. 세상의 시계는 초 단위로 움직이지만 영혼의 시계는 계절 단위로 흐른다. 봄을 기다리듯 자신을 기다려야 한다. 멈춘다고 해서 실패한 게 아니다. 달리지 않는다고 해서 잃는 것도 없다. 오히려 그 느린 걸음 속에서 삶의 결이 다시 보이고 작은 기쁨이 제자리를 찾는다. 혹시 지금 세상이 당신을 밀어붙이고 있는가? 그렇다면 잠시 눈을 감고 속삭여라. 꽹상이야. 나는 나의 속도로 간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영혼을 안심시킬 것이다. 빠름이 주는 성취보다 느림이 주는 평화가 더 오래간다. 결국 삶은 경주가 아니라 여정이다. 그리고 그 여정의 진짜 리듬은 당신의 심장 소리만큼이나 느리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주문 속에 살아왔다. 멈춰 있는 사람을 게으르다 말하고 쉬는 시간을 허비라 부른다. 그러나 칼 융은 이렇게 말했다. 영혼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에 가장 활발하게 일한다. 보이지 않는 내면은 조용히 움직이며 우리가 멈추는 동안 우리를 다시 조립한다. 하루의 끝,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창밖을 바라보는 그 순간, 우리는 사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삶이 우리 안에서 스스로 회복되고 있는 것을 허락하고 있는 것이다. 마음의 먼지가 가라앉고 감정의 파도가 잔잔해진다. 그 고요 속에서 울음이 찾아온다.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흐르고 그 눈물이 흘러내릴 때마다 묵은 감정이 조금씩 씻겨 내려간다. 사람들은 말한다. 그만 울어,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울음을 멈추려는 순간 우리의 회복은 멈춰버린다. 눈물은 단순한 슬픔의 표현이 아니다. 그것은 마음의 정화이자 영혼의 세례다. 흐르지 못한 눈물이 마음을 병들게 하고 흘러나온 눈물은 우리를 다시 살아있게 만든다. 융은 감정은 억압될수록 그림자가 된다고 했다. 그러므로 울 수 있을 때 울어야 한다. 그 울음이 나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다시 인간으로 되돌려 놓기 때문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은 겉보기엔 공허해 보이지만 그 속에서는 보이지 않는 재건이 일어난다. 한숨이 정화가 되고 눈물이 길이 된다. 그 길을 따라 마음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 세상이 요구하는 생산보다 영혼은 존재를 원한다. 존재한다는 것 그 자체가 충분하다. 지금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면 그건 아마도 당신의 영혼이 쉬고 싶다는 뜻이다. 불안해하지 말고 그 시간을 허락하라. 그 고요함 속에서 눈물이 흐를 때 그건 슬픔이 아니라 씻김이다. 당신의 영혼이 자신을 닦아내고 있는 순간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시간, 세상은 멈춘 듯하지만 당신 안에서는 새로운 생명이 자라고 있다. 그것은 무력함이 아니라 재생의 징조다. 눈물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오늘 흘린 눈물이 내일의 나를 맑게 한다. 울음은 언젠가 멈춘다. 그것은 억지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고요가 찾아오는 순간 멎는다. 그때의 침묵은 공허하지 않다. 오히려 이전보다 더 따뜻하고 더 깊다. 그 침묵 속에는 새로운 숨이 자라고 있다. 눈물이 다 마른 자리에 작은 빛이 새우며든다. 그 빛은 화려하지 않지만 그 어떤 위로보다 진하다. 칼 융은 삶의 가장 어두운 밤은 영혼이 새벽을 준비하는 시간이다 라고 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놓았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 무의식은 조용히 새로운 질서를 세우고 있다. 감정의 폭풍이 지나간 자리에는 낡은 믿음이 무너지고 그 위에 진짜 나의 세계가 세워진다. 울음은 그 세계로 향하는 통로였다. 그 통로를 지나온 사람만이 진정으로 다시 숨을 쉴 수 있다. 울음이 멈춘 뒤 찾아오는 평화는 감정이 사라져서 오는 게 아니다. 그것은 감정이 이해되고 수용되어서 오는 것이다. 더 이상 싸우지 않아도 된다. 더 이상 자신을 변명하지 않아도 된다. 나는 이제 괜찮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고 아프더라도 괜찮다. 이 평화는 타인의 위로가 아니라 내가 나를 용서한 순간부터 자라난다. 울음은 끝이 아니라 문이었다. 그 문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더 단단하고 더 온전한 존재로 다시 태어난다. 세상이 여전히 복잡하고 불완전하더라도 그 안에서 나는 내 호흡을 찾는다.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삶이 다시 흐르기 시작한다. 그 흐름은 이전보다 느리지만 한층 더 진실하다. 이제 당신의 영혼은 다시 걸을 준비가 되었다. 더 이상 외면하지 않아도 된다. 당신은 울음을 통해 자신을 이해했고 이제 그 이해가 당신을 살아있게 만든다. 모든 것은 여전히 불완전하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서 우리는 완벽하게 인간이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진짜 회복의 징표다. 세상은 여전히 달리고 있지만 당신의 발걸음은 더 이상 조급하지 않다. 이제 당신은 안다. 울음이 끝난 자리에 공허가 아닌 방향이 있고 슬픔이 지나간 자리에 다시 숨 쉬는 자신이 있다는 것을. 때로 우리는 자신에게서조차 멀어진다. 너무 오래 참고 너무 오래 괜찮은 척하며 그 사이에 진짜 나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진다. 그리고 어느 날 이유도 없이 가슴이 저려오고 눈물이 고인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말한다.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하지만 칼 융은 말했다. 영혼의 울음은 약함이 아니라 귀환의 신호다. 당신의 영혼은 당신을 벌주지 않는다. 그녀는 단지 잃어버린 당신을 다시 데려오기 위해 운다. 그 울음은 경고가 아니라 사랑이다. 아, 이제 그만 달려도 돼. 이제 나를 봐줘. 영혼은 조용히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우리는 그 울음을 오랫동안 외면했다. 눈물을 약점으로, 멈춤을 실패로, 고요를 공허로 착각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 영혼은 한결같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울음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실을 회복시키는 과정이다. 그 안에서 우리는 연약함을 인정하고 그 인정 속에서 강해진다. 스스로를 용서할 때 비로소 타인도 용서할 수 있다. 영혼의 울음은 세상을 향한 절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한 가장 따뜻한 포옹이다. 이제 당신은 안다. 아무것도 하기 싫었던 그 날들이 사실은 자신에게 돌아가고 있던 시간이었다는 것을. 몸이 멈추고 마음이 지치고 눈물이 흐를 때 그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 삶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은 자리에서 새로이 태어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니 이제 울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울음은 당신의 영혼이 보내는 러브레터다. 당신은 지금 치유의 길 위에 있다. 그 길은 화려하지 않지만 진실하고 조용하며 따뜻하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당신은 마침내 진짜 자신과 다시 만난다. 영혼의 울음이 멎는 그 순간 세상은 여전히 같지만 당신의 눈빛은 다르다. 그 눈빛에는 평화가 있고 그 평화 속에는 사랑이 있다. 기억하라. 당신의 영혼이 울 때 그것은 절망이 아니라 당신을 향한 가장 깊은 사랑의 방식이다.